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네, 시작합니다. 예, 어디가 됩니까? 예.
Dandelion, Xingyejan pitiful and proud. Your persistent fighting spirit field roads and hill roads in a place that is not even a mountain path, the sad life of the common people shouting to the sky. A dandelion, translated by Li Il Wu. You are pitiful and proud. Your fighting spirit is persistent. In a place that is not a field road, a hill road, or a mountain road, the sad life of the common grass shouts to the sky. 3. Dandelions are cute and proud. 4. Your persistent fighting spirit. 5. It blooms in places that are not fields, hills, or mountain paths. 6. I sing and shout out to the sky the sad life of the common people. Attribution content change non-commercial.
예, 이것을 한글로 보면 어디 갔어 이거?
민들레, 신계전 가엾고 대견하다. 끈질긴 너의 투지 들길도 언덕길도 산길도 아닌 곳에 애잔한 민초의 삶이 하늘 향해 소리치네. A Dandelion, translated by Lee Il Our pitiful and proud. Your fighting spirit is persistent. In a place that is not a field road, a hill road, or a mountain road. The sad life of the common grass shouts to the sky. 3. 민들레가 가엾고 대견하다. 4. 끈질긴 너의 투지. 5. 들길도 언덕길도 산길도 아닌 곳에 피어나. 6. 애잔한 민초의 삶을 하늘 향해 외쳐 노래하네. 저작자 표시 컨텐츠 변경 비영리.
예, 여기에서 이걸 중국어로 해보죠. 예, 좋아요. 중국어로. 예. 어디 갔어요? 예.
蒲公英，星夜店既可怜又骄傲。你那执着的拼搏精神，田间道路和山路，在一个连山路都没有的地方，老百姓的悲惨生活向天空呐喊。蒲公英，译者李一语，你既可怜又骄傲，你的奋斗精神是顽强的。在一个不是田路、山路、山路的地方，平凡小草悲伤的生命向天空呼喊。
3、蒲公英可爱又骄傲。4、你坚持不懈的奋斗精神。5、它开花在非田野、山丘或山路的地方。6、我向天空歌唱，诉说老百姓的悲惨生活。归属内容变更非商业性。
싱하고 이걸 중국 저기를 한번 해볼까요? 일어로 한번 해볼까요? 일어를 찾아봅시다. 일어요. 일어가 일어로 일어 좋아요. 어이다 하고 일어로 갑니다.
タンポポ、新次伝厄介で近江、粘り強い君の闘志聞く道も丘の道も山道ではないところ穏やかな民族の人生空に向かって叫ぶ。A dandelion, translated by Lil You are pitiful and proud, your fighting spirit is persistent. In a place that is not a field road, a hill road, or a mountain road, the sad life of the common grass shout to the sky. 3。タンポポが可愛くて近江4。しつこいあなたの闘志5。聞く道も丘の道も山道でもないところに咲く6。残酷な民草の人生を天に向かって叫んで歌う。著者の表示コンテンツ変更非営利。
뭐예요 이게? 끝난 거요? 예, 일단은 넘어갑니다. 예, 크리에이터로 나섭니다. 크리에이터가 아니지. 그걸 뭐라고 그러지? 나레이터. <laughs> 나레이터로 나섭니다. 미소 코리아. 이거 지금 앞에 양이 많아서 양이 뭐 1시간 넘어간 거 줄이고, 40분 대 줄이고, 이거 이제 이미지만 별도로 올립니다. 지금 오정구청으로 가는 중이죠. 그쪽 방향으로 1심 공인중개사 송원근 그 중개사 생각이 나죠. 예, 송원근 중개사가 거기서 일을 했죠. 여기에 이제 나무가 이렇게 뭐 하얀 게 끼는데 이게 어떤 것인지 모르겠어요. 병인지 뭐 병 같기도 한데 하여튼 예, 가는 길에 눈에 들어오는 대로 지금 사진이 담고 있습니다. 예, 오정, 이거 원종인가요? 원종 초등학교 인가요?
원종초등학교인가 원종 거기가 고등학교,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예, 집사라 세 남매가 지금 뭐 진도 앞바다로 가는 건지, 예, 그쪽 가서 이제 내일이 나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이 부처님 오신 날 4월 8일이죠. 예, 신상락 아들이 서광사 가라고 권유를 합니다. 저기도 오고 누가 온다? 예, 뭐 조영남이도 오고 뭐 그런다고 하면서, 네. 다라라라라라라 다라라라라라라라. 예, 어제 그 고강동의 75세 노인 노옹이 아주 그 역사적으로 많은 얘기를 해 주었는데, 변장공인가 거기도 한번 찾아봐서 변신의 그쪽의 역사를 한번 또 살펴볼 필요가 있네요. 네. 여기는 뭡니까? 지금 원종 공원이죠. 이게 오종 공원에 여기 축구장 앞에 있는 나무. 아이고, 여기가 이제 연못이 있는데, 연못 여기서 아주 그 좋은 소리창이 나왔어요. 나중에 <laughs> 그 작창에 도움이 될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예. 돌아오는 길이죠. 여기에 붉은 꽃 벽나무, 붉은 꽃 벽나무인데 꼭 붉은이라고는 얘기가 빠져. 붉은 꽃 벽나무, 향기가 있고 별들이 아주 좋아하는, 여기 보니까 이 인조꽃이 아주 아름답게 만드는 데가 있어요. 예.
이것도 뭐 하면서 강의도 하고 그런 모양인데 아주 그 좋은 인조꽃이 이제 크니까 실물보다도 더 강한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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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여기 조명옥 들어가서 이게 패션적인 물건이 많이 있죠. 나라라 부모님한테 인감하고 관련되어 있는 서류 보냈고, 피스타치오 여기 이제 최찬양이 가 준 거, 도일 스님에 대한 게 이게 이제 옛날 해암사 가면서 있었던 일인데, 이게 이제 김태수가 주선을 해가지고 앞장서서 나갔고, 그때 박민우는 회비를 한 30만 원 내고도 안 가고 대신 나를 보냈던 그때 아름다운 추억이 드러납니다. 아, 이거 나무에 아주 그 찍는, 가까이서 찍는 것에 아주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 활용하고 있네요. 예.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예, 여기에 나무의 이파리에서 풍기는 아주 그 새로운 또 희망적인 새 생명에 대한 그런 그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여기는 이제 어디 갑니까? 이게 나무 근접해서 느낌, 요 찔레꽃이 주는 느낌, 예. 따라라라라라라. 예, 집에 다 왔네요. 와가지고 또 뭘 하시려나. 예, 요거 초롱꽃, 아, 초롱꽃을 촬영한 요것을 이름을 아는데 굉장히 많은 한참 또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정면으로 찍었는데 정면으로 해서 보니까 꽃수를 이렇게 찍으니까 초롱꽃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예, 신상락이 최근에 이제 은방울꽃에 대한 작품을 내는데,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검색해 봤더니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요거 이제 초롱꽃이고요. 아까 은방울꽃. 꽃을 좋아한다는 것은 그만큼 서정, 시적인 그런 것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초롱꽃에 대한 이제 아들이 이게 지금 집에 못 오는 게 선율이가 지금 뭐 바이러스가 뭐 걸렸다고 알 수 없는 병의 이름을 또 얘기하네요. 병은 아주 조심해야죠. 순식간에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라라라라. 예, 오늘 아침에 아주 이 작품이 눈에 들어와 가지고 아주 한참 정신을 못 얻었을 때 이게 화생지로 된 마지막 형태의 작품 같아요. 그 이후로 계속 A4 용지로 하고 있는데, 예, 화생지로서는 마지막.